최신 버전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타르넘은 이쪽으로 갑시다. 아, 네, 그러게 수작업을 해야 되네요. 그리고 1,000원이 있으니까 요 돈으로 이제, 야, 의사당을 짓기까지, 아, 시청을 갖고 시작했지 참. 일단 시장 말고 대장간. 네, 영상하고 소리 싱크가 안 맞는 것 같다고요? 저번부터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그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왜 그러지? 왜 그럴까요? 나는 행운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녹화 프로그램을 키고 해서 그런가? 근데 안 켰을 때도 그랬었지 참. 뭔가 아프리카 설정이라던가 서버 그런 쪽에 문제가 있나봐요. 목재, 수도사. 자, 여기서 요 수도사들을 얻어주면은 굉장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궁수 한 마리를 대가로 수도사를 얻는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래죠. 그 다음에 요 위로 가고, 아, 아프리카 문제. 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유튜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걸 봤을 때 아마 아프리카상에 뭔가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얀 텐트가 여기 있는데 텐트는 최대한 빠르게 찍어주는 게 좋죠. 귀차니즘 괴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리광대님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어서오세요. 여기서 수은 먹어주시고, 여기서 텐트 찍고, 그 다음에 금 먹고 보자. 요 밑에 그리핀 타워. 폐광? 동굴인이 지키고 있다고 하는데 동굴인 득실된다. 23마리씩 7묶음. 아, 다른 방송엔 1초 차이 나는 데도 있다고요? 그래요? 서버가 요즘 이상한가? 왜 그러지? 일단 이쪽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바리게이트를 쌓아주시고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죽음의 물결을 쓰고 싶은 욕구가 스멀스멀 피어오르지만 체인 라이트닝으로 참도록 합시다. 그 다음 쭉 대기 타다가 가까이 왔을 때 원거리 페널티가 없는 상태는 안 됐고요. 그냥 일단 하나 잡고 방어 방어, 그 다음 마법으로 얼음고리로 요렇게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요렇게 벌레 159마리를 잡고 폐광을 가동을 시켰고요. 목재 얻으시고 여기서 이제 건물 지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장간 지었기 때문에 이제 시장, 이제 요게 불가능 난이도기 때문에 자원이 없는 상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금이라던가 전체적으로 많이 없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그 의사당 테크를 빨리 타주겠고요. 그 다음 금광이 여기 바로 옆에 있었네. 이걸 알았으면은 여기를 최우선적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보고 위로 달렸네요. 아, 이렇게 가려면 너무 멀잖아.
거기다 비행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일단 그냥 가고 여기는 다른 녀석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버림받은 궁전이 있네요. 돈 먹고 나 화났다고님 어서오세요. 여기는 못 가고, 그 다음에 텐트, 하얀색 텐트. 여기는 훗날 굉장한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언데드 레이스, 합류한다고 하는데 죽입시다. 자, 레이스가, 아니 와이트가 네 묶음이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언파 한방 쏴주시고, 역시 언데드를 상대할 때는 언파죠. 용맹의 배지. 이건 딱 봐도 뭔가 나중에 오두막에서 이벤트를 하는데 필요한 아이템이다, 그런 느낌이 나는 뭐 그런 템이고, 야, 지혜나무가 매 미션마다 굉장히 많네요. 충신의 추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시작하시고 마법으로 마무리하시고 요렇게 됐고요. 3마리 뽑아주고, 전체적으로 그 수도사들이 맵상에 되게 많네요. 그리고 금광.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금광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잡아주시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언파 한방 날려주시고, 이렇게 보다시피 언데드를 상대할 때는 언데드 파괴가 정말 유용한 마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미션이나 뭐 그런 걸 하실 때 언파는 꼭 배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마법사 길드 1레벨을 지어주겠습니다. 네, 그러게요. 이제 자원은 꽤 늘어났는데 금이 문제네요. 금. 금광 같은 거를 좀 많이 먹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이제 자, 올라가다가 궁수타워 있고, 그 다음에 자원, 금. 어우, 야, 힐포트가 여기도 있네요. 무슨 색이지? 검은색? 검은색 수비대. 자, 힐포트가 있다는 거는 천사를 대천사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요거 찍어주고 내려가서 여기서 공격력 하나, 요런 스탯이 올라간 장소는 항상 찍어줘야죠. 자, 이렇게 멍멍이들이 모여있는데 이 멍멍이들도 마찬가지로 체인 라이트닝의 밥이 될 것 같습니다. 보자. 체라를 한방 이렇게 쏴주시면은 녹아버리죠. 대기 타고 올라가서 자리 잡고 여기 막아주시고, 근데 궁수가 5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딱히 별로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방어. 죽진 않았네, 다행히. 대기. 요 3마리 쏘시고 방어. 나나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마무리가 됐고요. 여기서 공격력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밑에 투기장 갔었고, 여기서 궁수 보충하자.
이게 그 타르넘의 미션은 전체적으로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중간에 성 근처에 중립서식지 요런 식으로 뭐 영혼의 무덤, 그리핀 타워 요런 식으로 중립서식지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거기서 병력을 뽑아가지고도 충분히, 그러니까 테크를 안 타도 충분히 갈 수 있게끔 뭐 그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맵이. 자, 요거는 그냥 얼음고리 한 방 날려주시고 긴주님 어서오세요. CL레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모두 반갑고요. 자, 막간이용해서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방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마리 쏘시고 방어. 자, 4마리 원거리 페널티 안 받는 상태이기 때문에 4마리를 이렇게 공격해주시고요. 자, 요렇게 쳐주시면은 궁수와 이 수도사의 공격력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죠. 제로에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혼의 무덤을 얻을 수 있었지만 딱히 필요는 없고요. 뱀파 로드 있다. 얘네가 만약에 합류를 한다 치면은 굉장히 좋은 전력이 될 수는 있는데, 자, 아무튼 의사당을 짓기 위해서 성채를 짓고 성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턴 종료를 하시겠고, 아직까지는 적군의 유닛이 안 보이는 상황이고요. 요번 맵도 되게 길이 좀 꼬여있네요. 꼬불꼬불하게. 자, 요거 마찬가지로 언파 쓰시고, 타르넘이 캐슬로 나와서 그런지 유독 중립 유닛들이 언데드가 되게 많네요. 이게 좀 강력한 유닛도 많고 그래야 재밌는데 이 다 언데드만 있다 보니까 언파 한 방에 다 녹아버리네. 뭐 다른 거 없나? 뭐 예를 들면은 블랙 드래곤이라던가 뭐 그런 애들이 있어야 좀 싸울 맛이 날 텐데. 올라가고, 도토리 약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성 짓겠습니다. 이제 의사당을 짓기 위해서. 어느새 그러고 보니까 금의 양도 꽤 많이 모였네. 그리고 남동쪽에 그 신발이 있댔죠? 그렇구만. 자, 그리고 여기서 위치를 확실시하기 위해서 대기 조망을 쓰시면은 남동쪽에 있는 아티팩트 딱 요거네요. 요거 아니면 요게 성스러운 샌들인데, 이쪽에 아티팩트 하나 있고 위에도 하나 있고 이쪽에 3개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성 하나밖에 없고. 오케이, 가봅시다. 다시 올라가서, 아, 마나 얼마 있지도 않은데 뺏어가네. 쏘시고 3마리. 자, 쭉 방어하다가 세네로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력 올려주고 일로는 또 못 가네요.
이 길이 되게 진짜 많이 꼬아놨다. 자, 이프리트가 나왔는데 이프리트랑 이프리트 술탄과의 결정적인 차이는 불의 방패도 있지만 이동 속도. 이프리트 술탄 같은 경우는 이동 속도가 높기 때문에 제일 앞에 있는, 그러니까 딱 직선거리에 있는 유닛한테는 바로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일반 이프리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동 속도가 좀 낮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상대해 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세뇌로 마무리 해주고요. 저기 만약에 전부 다 이프리트 술탄이었더라면 피해가 꽤 있었을 텐데 일반 이프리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클리어 됐고요. 아수라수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완전 멀리 왔는데 우선은 워프 게이트를 타기 전에 여기부터 한번 쭉 뒤져보고 그 다음에 갑시다. 야, 여기 갈 수 있네? 근데 가도 아무것도 없네? 여기도 못 가고. 길이 너무 이상해 이거. 그 다음에 보자. 멀리치경 가서 합류하고자 하는데 죽입시다. 이 멀리치경은 외교술이 지금 고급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다한 유닛들이 계속해서 합류를 한다고 하는데 전부 다 거절하고 다 경험치로 바꿔버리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돈 먹어주시고. 잠깐만, 그리핀 보관소네? 자, 요거는 일반적인 그리핀 타워가 아니고 그리핀 보관소라는 곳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축키 안 되는 거 너무 불, 너무 불편하다. 아, 미치겠다. 하나. 그리고 하나. 이렇게 시간을 끌 수 있게끔 하나씩 나눠놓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하겠습니다. 여기선 피해를 좀 많이 보더라도 여기를 뚫어주면은 굉장히 이득을 받기 때문에 보자. 여기다가 체랄 날리면은 얘네 둘이랑 얘네 셋이 맞겠지. 그러면 안 되고. 그러면은 이걸 하나씩 잡아야 된다는 건데 하나씩 언제 잡어? 번개를 대충 쓰다가 마지막에 장님 걸고 부활 쓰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야겠다. 자, 여기를 바리게이트를 계속해서 쌓아주겠습니다. 여기 맞고 방어. 야, 근데 이거 다 골고루 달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이거 안되겠다. 마지막에 그냥 궁수한테 부활을 쓰고 끝내야겠다. 너무 피해가 큰데. 자, 일단 피하고 여기서 마법 다시 한번 라이트닝 제일 많은 녀석 20마리한테 꽂아주고 방어 최대한 버티겠습니다. 아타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그리핀의 숫자가 지금 20마리씩이잖아요. 20마리씩 처음에 시작을 했으니까 요거는 끝냈을 때 나오는 천사의 횟수가 천사의 마리수가 2마리가 되겠네요. 다시 라이트닝 꽂아주시고 방어, 방어, 마널림 리아이어, 방어, 방어, 다시 라이트닝. 자, 이제 16마리 하나밖에 안 남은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장님을 쓰시고 일단은 다 살리는 건 솔직히 마나 낭비고 일단 살릴 수 있는 데까지만 살려보자. 잠깐만, 창병이 궁수의 시체를 밟고 있었나? 잠깐만, 궁수가 이거야? 설마 아니겠지? 맞나 본데? 아, 이런 <laughs> 젠장. 이 그리핀이 밟고 있는 게 지금 궁수의 시체 같은데. 와, 씨, 뭐 이래. 일단 다시 한번 확인. 부활, 창병. 그러네. 아, 미치겠네. 대기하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그리핀을 깨워야 되는데 화살 한 방 쏘시고 방어. 아, 아깝다. 방어. 그리고 여기서 부활을 써야 요 궁수를 살릴 수가 있죠. 근데 장님이 풀렸기 때문에 이렇게 또 맞겠죠. 아, 결국 한 마리가 죽었네. 자, 아무튼 마나를 굉장히 낭비했고 병력 손해도 심했네요. 자, 그치만 여기서 천사를 이렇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천사를 위쪽에 있는 힐포트에서 대천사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순간 그때부터 요 병력이 굉장히 날라댕기겠죠. 훈련을 받게 했습니다. 자, 요거는 아마 다음 턴에 뭐 추가 등용 그런 게 가능할 것 같고요. 예언자의 카드. 합류. 궁수는 받아야지. 자, 방어력. 궁수는 무조건 받아야지. 그리핀 타워. 아, 타워. 보관소가 또 있나 했네. 자, 이제 의사당을 지어주겠습니다. 의사당을 지어주면은 매일마다 생산하는 금의 양이 4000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지을수록 좋고요. 여기로 못 내려오겠지? 지크 은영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타르넘 올라가서 돈 먹고. 자, 지혜의 나무가 저쪽에 있으니까 가서 레벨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근데 타르넘의 지금 스탯이 진짜 완전 괴물급이다. 보시면은 41, 34, 몇이야? 44, 37. 예전에 바바리안이었다고는 생각하기 어려운 그럴만한 스탯이네요. 데모. 여기 좀, 괴팍한 땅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위로 한번, 위로 쭉 올라가고, 자, 경비초소 창병 등용시켜 주시고요. 얘는 어디를 보낼까?
얘는 여기 갔었고, 여기 요새 뚫려 있구나. 요새로 가자. 야, 이렇게 삥 돌아가는 길밖에 없어? 너무 이동력이 아까운데 가면서 성 좀 들리자. 그리고 아델. 자, 그리핀 타워 가서 그리핀 등용시켜 주시고, 요런 광산 같은 건 먹어주고, 자, 선술집 앞을 퀘스트 가드가 막고 있는데, 솔직히 선술집을 가기 위해서 퀘스트 가드를 통과하는 거는 솔직히 좀, 이거는 낭비인 것 같고요. 뭐 내가 성이 먼 것도 아니고 이 밑에 있는 저거나 신경을 쓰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슬슬 테크를 타주겠습니다. 병영을 지어주시고, 그러고 보니까 전 미션도 그렇고 전전 미션도 그렇고 저격수를 쓰질 않았네. 궁수 상태에서 업그레이드를 거의 안 했네. 아, 뭐 영웅이 숨겨진 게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긴 하죠. 뭐 그러니까 일반 성에서 뽑을 수 있는 선술집에서의 영웅 말고 좀 좋은 녀석이 나온다던가. 이모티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거 마무리 하시고, 근데 또 남은 게 하필 또 하필 핵이네. 세네로 마무리. 그 다음에 보자. 악의 전당 솔직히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붉은색 경계 수비대. 아까 찍은 텐트가 회색, 흰색이었구나. 붉은색 텐트가 어디 있을까요? 일단 마법사의 오두막을 막고 있는데 못 가니까 여기로도 갈 수 있고 여기로도 갈 수 있네? 길이 이게 되게 갈 수 있을 것 같으면서 못 가고 못 갈 것 같으면서 갈 수 있고 그런 길이 되게 많아요, 이게 요번 맵에. 자, 일단 멀리 치격이 본성에 왔으니까 여기서 이동력을 최대화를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천사만 남기고 올리고, 잠깐만, 요거는 먹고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것도 먹고, 아, 못 가겠다. 아, 젠장. 아, 거리가 조금 모자랐네요. 뭐 어쩔 수 없지. 당신 도착했다는 소식은 이미 들었습니다. 여기가 흰색 텐트로 지나가는 곳이었네요. 이렇게 지나오시고 양방의 관문. 야, 드래곤 뽑는 데가 있네요. 요 드래곤의 동굴 같은 경우는 블랙 드래곤의 전 단계인 레드 드래곤을 뽑을 수 있는 그런 장소인데, 드래곤을 상대를 해야 되니까 요것도 또 이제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굉장히 작업이 수작업을 하니까 굉장히 짜증나네요. 요거를 요렇게 해주고, 자, 세이브 한번 하시고. 근데 요번 미션은 솔직히 그 세이브를 할 필요가 딱히 버그라던가 그런 걸 대비하는 거 제외하고는 로드할 필요성이 거의 없네요, 이게 미션이. 자, 아무튼 문제는 여기서 드래곤의 브레스가 두 칸이라는 건데, 자, 드래곤의 브레스가 두 칸이니까 요런 식으로 막아주시고요. 시작.
자, 그 다음에 이 레드 드래곤 같은 경우는 1에 3레벨 마법의 면역 요런 스킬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4레벨 마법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네파를 쓰시면은 없네요. 자, 네파를 쓰려고 그랬는데 없네요. 이럴 수가. 그러면 그나마 제일 센 게, 야, 이럴 때 유성폭풍이 있으면 딱 좋은데. 275. 이게 그나마 낫다. 3레벨이지 이건. 화염폭발이 4레벨이지. 그럼 요걸 한 방 써주시고, 80이 남아있는 상태고, 여기를 막자. 오케이. 딱 좋다. 쏘고, 쏘고. 자, 한 마리 21에, 자, 9에서 28의 피해를 줄 수 있는데 21 이상의 피해를 줄 수 있으면 잡을 수가 있어요. 아, 실패. 4가 남았네, 4. 찌르고, 찌르면, 아, 살아있어. 1 남았어. <laughs> 와, 저것만 마무리했어도 요 창병 두 묶음이 죽지 않았을 텐데. 아무튼 요렇게 창병의 희생으로 레드 드래곤을 파티에 뽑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 정도면 뭐 충분히 이득이죠. 야, 이거는 바다구나. 이 지하 속의 바다구나, 여기가. 신기하다. 아무튼 돌아가서 이 드래곤을 나중에 또 힐포트 가서 블랙 드래곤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면은 굉장히 앞으로 유용한 전력이 되겠죠. 적군의 영웅이 하나 보이네요. 가서 족칩시다. 네, 창병을 제물로 드래곤을 얻은 정도면은 엄청난 이득이죠. 네. 아, 네. 힐포트가 안 그래도 요 근처에 있거든요, 여기. 저거를 그 까만색 텐트만 찾으면 되는데 아직 못 찾아가지고. 자, 일단 금광. 제일 중요한 건 금광. 금광을 얻어주시고. 자, 이쪽으로 도망간 적의 영웅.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데머. 요런 녀석이 있는데, 요렇게 주황색 깃발이 막 꽂혀있는 거 보니까 저기 근처에 아마 그 적군의 성이 있나봐요. 아까도 말했지만 이 멀리치경 지금 마나를 많이 썼기 때문에 여기서 마나를 회복한 다음에 유닛을 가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여기서는 그나마 궁수를 저격수로 올리는 게 낫겠다. 지금 당장 쓰기에는 요게 나을 것 같아. 요렇게 뽑아주시고 마찬가지로 저격수. 요렇게 뽑아주시면은 총 저격수가 33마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한 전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가만히 있고 올라가서 먹고 먹고. 네, 요거는 그냥 구글링 하시면은 고전 게임이라서 이게 구글링 하시면은 그 무설치판 막 그런 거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아니면 뭐 나는 꼭 사야 된다 뭐 그러신 분 계시면은 스팀이라던가 뭐 아니면은 이거 아직 패키지로 파나 모르겠네? 암튼 뭐 인터넷 구매 그런 거를 한번 알아보시고요. 자, 턴 종료.
한글화는 쉬워요. 패치가 따로 있기 때문에. 아, 네, 두기런처 버전도 있어요. 수십의 마구그. 일단은 어디로 도망갔죠 지금? 여기 몬스터가 살아있는 거 보니까 일로는 안 갔고, 그리고 위에 길이 있는 거 보니까 죽어. 요 위에 그 성이 있네요. 여기서 얼음고리, 그 다음에 쏘고. 아, 근데 스팀에서 파는 거는 지금 제가 하는 게 HD인데다가 아마겟돈의 섀도우 오브 데스에다가 그 크로니클즈에다가 다 깔려 있는 거잖아요. 근데 스팀에서 하는 건 그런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제대로 즐기려면은 어쩔 수 없이 그냥 받으시는 게 나아요. 사는 거보다. 수트세트님, 리치파워님 어서오세요. 거기에도 다 완벽하게 돌아가면은 괜찮은데, 어우, 아프다. 네, 어서오세요. 요거는 체라 이렇게 날려주시고, 문도 열렸네. 사기 증가. 이거 몇 마리지? 5마리. 4마리. 아, 이거 다음 턴까지 가야겠는데. 6마리 마무리하고. 네. 그렇죠. 스팀에서 오리지널. 아마 제 생각으로는 하나씩 발매할 생각이 아닌가 싶은데, 오리지널 발매하고 그 다음에 뭐 아마겟돈, 그 다음에 섀도우 오브 데스, 뭐 그런 식으로 하려고 그러나? 자, 아무튼 이렇게 던전성을 뺏었는데, 여기서는 뽑아갈 만한 게 이 소환의 문. 아, 잠깐만, 아깝다. 그 소환의 문을 만약에 드래곤 서식지만 얻은 상태에서 소환의 문을 썼으면은 저기서 이제 드래곤이 나올 텐데, 이 상태에 소환의 문을 지으면은 랜덤이기 때문에 한번 지어볼까? 자, 뭐가 나올까요? 그리핀 필요 없어. 자, 그리고 여기서 마나 보충한 다음에 출발하겠습니다. 자, 멀리치경 이제 출발해야죠. 유닛 다 데리고 멀리치경은 이제 밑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금광 있고요. 아, 이미 다 나온 게임인데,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사는 사람이 별로 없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연병장 있다. 그리고 여기도 금광 되게 많네? 금광도 많고 빈성도 많고, 이게 맵이 전체적으로 좀 진행을 하다 보면 부유하게 되는 그런 미션이네. 번들로 파는군요. 오호. 장수 말벌님, 로아님 어서오세요.
이제 슬슬 적군의 영웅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고요. 저 뒷공간은 못 갈 테고, 여기 길이 이어져 있는 거 보니까 철광석 광산, 물레방아 필요 없고, 야, 이거 맵이 굉장히 더럽네요. 길도 복잡하고 좁고 거기다 바다가 껴있으니까. 돈, 그 다음에 옌7의 챔피언, 얘네가 합류해준다면 정말 정말 큰 전력이 될 것 같은데 아마 챔피언 정도급이면은 아마 합류를 안 하겠죠. CD 사면 바로 돌아가나요? 네, 돌아가죠. 근데 그 창모드라던가 그런 거는 패치를 해야 될 거예요. 안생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바리게이트를 조금 잘못 쳤는데 그리핀을 여기다 빼고 여기다 넣고 여기를 막고 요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챔피언들, 요 녀석은 6tier 6레벨 유닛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할 필요가 있는데 라이트닝을 여기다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순식간에 녹아버리죠. 마무리하시고 23 방어 방어. 아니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스팀에서 사시면은 그 오리지널밖에 못해가지고 재미가 없으실 텐데. 자, 아무튼 일단 빈성 치러 가봅시다. 보자. 14마리, 3마리 요렇게 있는데 그냥 바로 시작하시고, 어차피 포탑도 없으니까 이건 그냥 막 덤벼도 되겠네. 반격으로 마무리하시고 대기. 아, 근데 이 게임을 하시기 전에 약간 좀 주의해야 될 점을 충고를 드리자면, 요게 되게 한 스테이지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금방 질리지 않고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한번 하시면은 진짜 막 한 달 동안은 못 빠져나오고 그럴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중요한 거를 따로 하시는 게 있다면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기도 하고. 네, 그렇죠. 자, 보자. 여기는 지어져 있는 게 없네. 아, 질렸다가도 다시 생각나는 게임, 그쵸? 그냥 언제 한번 생각나면은 그냥 그 즉시 뭐 랜덤 맵 같은 거 만들어서 할 수도 있고. 아, 2 하셨었구나. 그럼 무서움을 아시겠네. 자, 멀리치경 밑에 영웅 말레키스라고 하는 녀석이 있고요. 여기서 자원 먹어주시고 마고그. 뭐라 뭐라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 죽어. 감히 내 앞에서 영어를 하다니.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화살 꽂아주시고 이렇게 마무리.
그리고 자원 먹고. <clears throat> 자, 본성에선 계속해서 꾸준히 테크를 타야겠죠. 자, 수도원을 지어주고, 지금 돈이 보니까 35,000에다가 자원이 장난 아니네요. 어느새 이렇게 됐을까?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마법사 길드를 5레벨까지 올리면 딱이겠네 이제. 혼돈 더 칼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고요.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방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다 바다니까 요 타이밍에서 슬슬 돌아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마나 소용돌이를 지어서 우리 타르넘의 마나를 2배로 이렇게 740이 되었죠. 이 정도의 마나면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석양이 진다? 디아에게 건다님 어서오세요. 집에 갔기다님 리아이요. 여기서 배를 탈 수 있네. 야, 이 지하인데도 물맵이 있어. 이거 참 진짜 그지 같은 맵인데요. 크루세이더 받아야지 당연히. 13마리의 크루세이더가 이렇게 파티에 들어왔고요. 얘네도 합류했으면 좋겠다. 도망가네요. 아, 합류 좀 하지. 도망가면 죽여야 되잖아. 아쉽게도. 자, 보자. 오우, 야, 질 줄은 몰랐다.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드래곤이 저래 되는 거야? 아, 나 질 줄은 몰랐다, 진짜. 자, 뭐 아무튼 일단 마나를 쓸데없이 날렸네요.